로마서 14장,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로마서 14장 17절 18절 두 절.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신약성경 259쪽 하나님 말씀 로마서 14장 17, 18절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제가 지지난주에 제주 성시화 운동 임원들과 회원들 세미나가 있어서 여수에 가서 강의를 듣다가 이 말씀 듣는 중에 제가 사실 쓰러졌습니다. 지난 얘기를 잠깐 하자면, 지난 1월 23, 4, 5 목금토는 제가 이미 광고 드린 것처럼 육지에 출타 예정이 있었습니다. 장모님 소천 이후에 가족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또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위로하고자 제가 예배에 인도하기 위해서 가기로 돼 있었는데, 뜻밖의 시온교회 이정호 목사님이 성시화에 세미나가 있는데 가자. 세미나도 있지만 사실은 좀 쉬는 시간이고 이렇게 교제하는 시간인데 목사님 좀 쉼이 필요하지 않겠냐, 사모님하고 같이 가자 라고 부부동반 모임이었는데, 제가 워낙 요즘 사실 많이 힘들어하고 장 방황하고 계속 인간적인 생각과 그 인간적인 계산으로 이래 볼까 저래 볼까 하면서 사실은 아무것도 못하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그냥 엉뚱한 시간만 보내고 있는 모습이 안타까웠는지 한번 갔다 오라고 이렇게 해서, 그런 차에 제가 사실은 그 예기치 않은 계획이 없던 세미나에 참석을 했습니다. 첫날은 아무렇지도 않게 잘 먹고 잘 쉬고 또 강의도 듣고 잘 보냈습니다. 둘째 날 역시도 벌교라는 데, 여수에서 벌교라는 데로 옮겨서 그 벌교의 유명한 음식이 있죠. 예, 아주 꼬막으로 그냥 꼬막 잔치를 했습니다. 잘 먹고 점심도 잘 먹고 갈대숲을 너무너무 멋진데 우리 성도들 모시고 한번 꼭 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 제가 거기를 또 다녀오고 와서 이제 오후에 교회에서 모여서 이제 세미나 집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잘 듣고 있는데 마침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본문 말씀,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에서의 당신이 경험한 그 간증자의 경험을 간증식으로 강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으로 함께 채택하지는 않았지만 그 상황에서 제가 또 말씀으로 각인되어 새겨진 게 이미 잘 알고 있고 이 말씀으로도 제가 설교도 많이 했고 또 제가 그런 줄 알고 있었던 말씀, 고린도후서 5장 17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 오늘 이 본문 말씀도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에 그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근데 그게 오직 성령 안에서. 전 나름대로 이 말씀이 마음에 많이 새겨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말씀을 마음에서 묵상하고 있는데 빙 돌아요. 앉아 있었는데 빙 돌길래 간혹 한 번씩 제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도 앉았다 서서 현기증 일어나거나 하늘을 보면 현기증 일어나고 뭐 이런 경우 있잖아, 그죠? 근데 저는 간혹 한 번씩 가만히 앉아 있는데 빙 이렇게 돌다가 잠잠해지고 한 적이 간혹 있었습니다. 간혹 아주. 그래서 아, 갑자기 그런가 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이게 또 빙 돌아요. 이게 빙 도는 게 안 멈춰지는 거야. 계속 빙 돌면서 어질어질하고 빙 돌면서 어질어질하고 이제 심지어 막 빙 도니까 자꾸 눈이 감기고 고개가 이렇게 떨어지면서 속이 막 울렁거리고 너무너무 불편한데 식은땀이 막 나는 거예요. 그러다가 도저히 못 참아서 화장실로 나가서 이렇게 혹시 구토가 될까 봐 갔더니 이게 구토는 안 되고 오히려 막 이게 빙 도는 게 어지러운 정도에서의 그 극한 어지러움이 얼마나 심하게 어지러웠냐면은 머리가 깨지게 아파. 두통까지 오더라고. 그러면서 서 있지를 못해서 그냥 쓰러져서, 풀썩 쓰러져서 겨우겨우 눈을 떠서 억지로 억지로 휴대폰을 그 내가 너무나 좋아하는 이정호 목사님 번호를 자음만 <laughs> 쳐가지고 눌렀어요. 그래갖고 아무 소리도 못하고 신음만 끙끙 앓고 있어서 예, 화장실 화장실 이렇게 제가 한 것 같아요.
화장실로 목사님과 사모님이 뛰어왔어요. 그래서 그 이정호 목사님 사모님이 간호사 출신이어서 증상이 뇌출혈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으셨나 봐요. 그래서 저의 풀고 단추 풀고 하면서 다리를 올리더라고요. 다리를 올려야 된다 소리까지 제가 기억이 나요. 그런데 그냥 막 있을 수가 없었어요. 너무 어지럽고 아파서 그냥 머리가 터져 나갈 것 같아요. 아파가지고. 그래 막 고함을 지르고 있는 중에 응급차가 119가 오고, 그때 119가 와서 딱 세웠는데 이제 안에 걸 다 쏟아냈어요. 그리고 응급실에서도 계속 쏟아냈어요. 의사와 그 응급실의 의사들과 그 함께 오신 분들도 그렇게 소견을 얘기가 이게 뇌출혈인 것 같다, 심각하다, 뭐 그런 얘기들이 이제 들려요. 그런 중에 우선 급한 거에 이제 내가 머리를 못 가누고 있으니까 그냥 CT만 찍더라고. CT를 찍었다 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CT 상으로는 출혈이 안 보인다. 그래서 그래도 다행히 뇌출혈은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서 이제 그분들이 잠정적으로 진단한 것이 정전신경염, 귀 안에 있는 우리 몸의 수평을 유지시켜주는 그런 기관 전체를 관장하는 신경 그 기관이 전정기관이라고 있답니다. 귀 안에 전정기관. 달팽이관 이거하고는 또 달라요. 그 이석은 막 돌아다니는 거 이거하고는 다르고, 그 신경의 전정기관에 있는 그 하나의 세포 같은 신경에 바이러스 침투로 인한 염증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뭘 어떻게 왜 나만 그 자리에 다 같이 있었는데 그것도 내 귀의 전정기관에 있는 그 신경에 세포가 들어왔다는 거야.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이제 아픈 중에도 들려오는 소리에 어지러우니까 막 지금도 정신이 없을 정도인데 이런 게 왜 왔지 하면서 막 너무 막 잠을 못 자고 끙끙 앓고 이제 막 이렇게 누워도 어지럽고 저렇게 누워도 머리 아프고 막 계속 뒤척이고 잠을 못 자니까 이제 수면제도 놔주고 막 병원에서 그러는데 말씀이 안 떠나는 거예요. 말씀이. 이 말씀이. 로마서 14장 17절 말씀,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이 말씀이 안 떠나더라고. 그래서 계속해서 그 고통스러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그 말씀 계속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으면서 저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그 아픈 중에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로 사는데 내 삶의 온 투성이는 암만 둘러보고 좋게 보려고 해도 순간순간 호흡 하나하나마저도 그냥 옛 삶 그대로 사는 거예요. 육신적인 삶 그대로 살아온 거예요. 목사라는 가운만 걸치고 있었지 내 삶의 전부는 그냥 인간 임용무로 사는 거더라고요. 그렇게 살아왔더라고요. 그러면서 때로 위장해서 내가 목사라는 가운을 입었으니까 목사인 척하고, 내가 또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했으니까 예수 믿는 사람인 척하고 살았지, 온전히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지 않은 거예요. 그게 계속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면 하나님은 왜 나한테 그냥 뇌를 터트려서 출혈로 그냥 데리고 가시지? 요 정도만 건드려 놓으셨을까? 그렇잖아요. 무슨 바이러스가 또는 어떤 세균이 감염될 바이러스가 뭐 그 상황에 그 지역에 뭐 이렇게 횡행하고 있었다면은 나 아닌 다른 사람들도 걸릴 수 있었을 것인데, 아니면 그 바이러스가 음식을 통해서 음식에서 혈관으로 이렇게 갔다면 나 아닌 다른 사람들도 있을 것인데, 왜 나만 그 자리에 그 상황에서 하나님 나에게 기회를 주시는구나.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구나. 사실은 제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기회를 주신 일이 이 말고도 또 있습니다. 그때도 사실 제가 정신을 못 차렸던 것 같아요. 저는 이번이 마지막이구나, 하나님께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3세판이라고 세 번째 기회를 주시나 보다라는 생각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말씀으로 나에게 다시 기회를 주시는가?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을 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 그 피 흘리심을 내 전인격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인 거죠.
이 또한 나의 어떤 학문적 지식이나 살아온 삶의 배경이나 나의 어떠한 그 어떠함으로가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믿음의 결단을 갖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이 곧 나를 위해서, 나라는 이 인간 임영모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옛 제약된 삶의 굴레를 끊고 새로운 천국 백성으로서의 새 피조물로 살게 하기 위해서 날 위해서 죽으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 그것이 내가 믿어진 것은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성령 하나를 통해서 주신 선물인데, 그래서 내가 믿음으로 고백했는데 내 삶의 모습은 여전히 그 옛 삶의 흔적에 얽매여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됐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나뿐이냐? 우리 꿈의 교회 공동체, 우리 집의 가족들, 또 내가 연합활동을 하면서 이 제주 지역의 여러 목사님들, 동역자들, 다른 교회 성도들, 또 우리 교단의 노회 소속된 성도들, 주의 종들, 목회자들 서로 만나고 관계함에 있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내 생각과 다르다고 대적하고 괜히 잘난 체 하는 것 같아서 미워하고 경쟁하고 비교해서 괜히 자존감 낮아져서 우울해하고, 이게 뭐냐? 내가 살아온 걸 보니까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이게 새로운 피조물이야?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 생명을 얻은 새로운 피조물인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그게 오늘 이 말씀인 거예요. 내가 새로운 피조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새롭게 거듭났다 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더불어 나는 옛사람이 이미 죽은 거예요. 그래서 난 새로운 삶을 사는데 그 새로운 삶을 어디서 사냐 하니까 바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이 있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산다는 거잖아요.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 한번 나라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나라.
당시 바울 사도가 로마 교인들에게 이 편지를 쓰고 있을 당시 시대 로마라는 나라, 로마라는 제국은 세계를 제패한 나라예요. 그래서 모든 것이 로마를 통한다 할 정도로 가장 중심적인 세상의 그 시대 상황에서의 가장 중심적이고 모든 것이 거기서부터 시작된다고 하는 그런 로마 지역. 거기에는 정치가 있을 것이고 또 학문이 있을 것이고 예술, 문화, 먹는 것, 입는 것, 누리는 것 얼마나 다양하게 또 휘황찬란하게 많이 발전되어 있고, 우리가 역사 탐방을 보면서도 그 시대의 로마의 상황, 로마 문화를, 로마의 예술을 보면서 막 그야말로 입이 쩍쩍 벌어질 정도로 놀랍게 위대하게 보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시대에 그 상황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로마 교회 성도들을 두고, 안 믿는 사람 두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 로마 교회 성도를 두고 얘기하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거기에는 유대인 출신 로마 교인이 있고 로마 헬라 지역의 사람들, 이방인 출신 교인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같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뿐 아니라 그 형제된, 그 동역자된 그들을 위해서도 함께 십자가를 지신, 나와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입은 사람들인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먹는 문제 가지고 이건 먹어도 돼, 이건 먹으면 안 돼. 특별히 유대인들 가운데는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구약의 율법에 부정한 음식, 정결한 음식 이런 걸 가려서 이건 먹어도 되고 저건 먹어도 안 되고, 되새김질하지 않는 족이 갈려진 발을 가진 짐승은 먹지 말라. 뭐죠? 맛있기만 한데 <laughs> 안 먹어요. 뭐 이런 식으로 구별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믿음의 사람은 모든 것이 하나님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것은 선하다. 오늘 본문 위에 앞부분을 여러분들이 한번 시간 나면 읽어보시면 나오는데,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부정한 것이 아니라 입에 들어가서 속에서 입으로 나오는 게 부정하고 더러운 것이다 라는 표현이 있듯이, 이미 하나님 주신 건 다 선한 것이에요. 이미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그때는 모든 것이 깨끗하고 보시기에 좋았고 선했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인간이 죄를 범함으로 그때부터 이 죄로 인하여 물들어진 것들이 피조물이 다시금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는 날을 기다린다는 것처럼 우리 로마서 지난 이전 시간에 말씀 받지 않았습니까? 그들도 원래의 그 하나님의 영광 아래의 선함을 회복하고 싶을 정도로 이미 세상이 이렇게 악함 속에 있다는 거죠. 그런데 어떤 믿음이 좋은 사람은 그것을 하나님 주신 것 선하기 때문에 뭐 먹으면 돼. 마음껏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걸 먹는데 누군가가 아, 이거는 먹으면 안 돼. 이거는 먹으면은 뭐 죄악이야. 뭐 이런 식으로 구별하는 사람을 두고 정죄하지 마라 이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 본문 말씀 내용의 앞부분은 네가 믿음이 좋아서 행하는 그것으로 인해서 믿음 연약한 사람이 혹시나 이걸로 걸러 넘어질까 봐 안 하고자 하는 그것을 두고 정죄하지 마라. 그거 자체가 구원을 받는다 안 받는다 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의 진리, 구원의 진리와 관계없는 신앙의 양심을 가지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해야 될 것 안 해야 될 것을 구별하는 해서 말하는 그 단어를 헬라어로 아디아포라라고 합니다. 아디아포라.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자기 믿음 가지고 이렇게 행동을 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그 믿음으로 인해서 이렇게 하면은 걸려서 넘어지고 실족당하니까 안 할 수도 있는 거지, 그게 했다 안 했다 해서 구원을 받니 안 받니 하는 그런 그 구원의 진리, 본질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다. 바울 사도가 오늘 본문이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 나라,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다면, 그 하나님 백성이라면 먹고 마시고 하는 것, 오늘 우리가 먹고 마시고 내일 먹을 걸 준비하고 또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고 어떻게 살고 그거 중요한 거 아니야. 중요한 것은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근데 이 희락은 조이, 기쁨이란 거잖아요. 우리 예수 믿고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찬송하잖아요. 찬양. 그리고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평화 평화 얘기 많이 하잖아요. 요즘 제가 새벽에 기도하는 기도 내용이 제주섬이 평화의 섬, 그래서 제주를 두고 이 평화의 섬이라고들 많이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전쟁이 없어져야 되고 전쟁 준비하거나 뭐 이렇게 뭐 그래서 해군 기지가 세워지고 뭐 공군 기지가 세워지고 하면 반대하는 이런 제주 시민들이, 제주도민들이 갖고 있는 제주는 평화의 섬이다, 평화의 땅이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저도 그런 기도를 했는데 기도하다가 깨달은 게 뭐냐면 예수님의 평화가 아닌 평화는 평화가 아니야. 그래서 제주는, 제주라는 말이 프랑스 발음에 예수를 프랑스어로 발음으로 Jesus 이렇게 표현한다고 하더라고요. 정확하게 제가 알진 않은 건 아닌데 프랑스어를 전공하신 목사님 그런 얘기 하던데, 그래서 제주라는 발음이 예수의 프랑스 발음하고 비슷하대요. 그래서 제주는, 이 제주섬은 예수 평화의 섬인 거예요. 예수의 섬이 돼야 돼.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예수 평화의 섬을 이룸으로 우리 안에서 넘쳐나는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뭐가 돼야 되냐 하니까 하나님의 사람인 의, 거룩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적인 것을 추구하면서 거룩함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여 주셨을 때 의롭다 칭해 주셨다는 것은 내가 의로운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내 죄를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의를 덧입혀 주신 거거든요. 그 하나님의 의가 우리 안에 있다는 거야. 근데 우리는 그걸 모르고 계속 내 안에 육신적 욕망을 가지고 살지. 그걸 왜 모르냐 하니까 그 의와 평강과 희락 앞에 뭐가 있어요? 오직 성령으로. 오직 성령으로. 오직 성령으로 인하여서 내가 의로운 사람인 것을 날마다 확인하고 하나님의 의를 덧입혀 주셨구나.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 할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잖아요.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이 우리에게 덧입혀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이 그 거룩함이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성령으로 있어요. 오직 성령으로. 그럼 내 안에 내주하신 이 성령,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했으면은 성령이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천국 시민, 하나님 나라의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인 내가 이 성령의 능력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고 이로 말미암아 이루는 평화와 기쁨을 누려야 되는데, 그럼 내 안에 성령이 넘쳐나야 되게 할 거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역동해야 되잖아요. 그걸 깨달은 게 다른 게 아니야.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중에 사명을 감당하면 되더라고요. 사명을 감당. 우선 내게 주어진 사명, 이 꿈의 교회가 이 지역 복음화를 위해서 세워진 거잖아요. 내가 돌아보니까 전도하고 영혼구원하는데 막 열정적으로 없어. 그냥 행사면 행사 주어지면 누군가 도와주면 하고, 내 형편과 상황에 내가 뭘 하겠어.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나 먹고 살기도 바쁜데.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닌데 하나님 나라. 근데 내 먹고 사는 것도 바쁘고 내 지금 당장 풀칠하고 아이들 학교 학원 뭐 이런 염려 근심으로 가득 차 있다 보니까 정작 내가 해야 될, 내게 하나님께서 부여주신 성령의 능력으로 이 감당하라고 주신 이 효돈지역 영혼구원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기회를 주셨구나. 그걸 하면 하나님이 동역자도 보내주실 것이고 하나님 구원하실 자도 찾으시겠구나. 그리고 먹고 사는 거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신다고 했는데 내가 왜 염려하겠어요? 내가 왜 우리 아이들 걱정 근심하겠습니까? 자기들 모가지 다 하나님이 다 주시고 다 받은 거대로 살 건데. 저에게 병석에 누워서 힘들어하는 중에 하나님 주신 말씀이 깨닫게 해주신 은혜입니다. 저에게뿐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이 은혜가 전달되길 소원하면서 이 말씀으로 오늘 증거하였습니다. 이 말씀 가지고 사는 사람을 두고 하나님은 칭찬하신다. 이렇게 얘기하죠. 18절에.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받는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그래서 세상 사람도 그를 두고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고 칭찬하게 되어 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 찬양하고.